헤이 클로바! 장식장 꺼줘.
네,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캡틴슬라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마블 인공지능 스피커 리뷰입니다. 어벤져스 스피커 과연 무엇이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겉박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 마블, 넷마블에서 나오고 있는 마블 퓨처 파이트라는 게임 회사와 파이트라고 콜라보를 한 것 같습니다. 왜 콜라보를 했는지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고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딱히 뭐 대단하다 뭐 할 건 없습니다. 어벤져스 마크 있고, 그리고 본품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열어보면 환영합니다! <laughs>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자, 뭐 이런 로고가 있고요. 여기 안에 스피커와 이제 뭐 전선 딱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간단한 설명서 하나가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설치를 해서 이 친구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박스를 열어서 설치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뭐 마블 좋아하면 이 정도는 가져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뭔가 홀로그램 같은 느낌으로 마블 캐릭터가 계속 쓰리디 모델링으로 돌아가는데, 아까 제가 마블 퓨처 파이트랑 콜라보를 했다는 게 바로 마블 퓨처 파이트에 나오는 어벤져스 모델링을 이 안에 이식을 해서 여섯 가지의 퀴즈를 풀 때마다 새로운 캐릭터가 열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퀴즈를 일단 풀어보도록 하죠. 헤이 클로바! 히어로 캐스트 시작해줘.
전 마블 캐릭터 수집가 에리스예요. 마블 퀴즈 여섯 문제를 모두 맞히면 새로운 캐릭터를 드릴게요.
오,
아, 기회는 단 한 번뿐이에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주관식이에요. 문제를 듣고 화면에 초록볼이 나오면 답해주세요. 다음 실루엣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크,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캡틴 아메리카.
정답.
정답. 오, 이렇게 돌에 하나 불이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객관식이에요.
객관식.
문제를 듣고 보기 번호를 말해주세요. 다음 중 사물을 움직이고 조작하는 마법 능력이 없는 인물은 누구인가?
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 번 가모라. 이 번.
이 번.
정답.
정답. 어? 인피니트 스톤에 두 번째 불이 들어왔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주관식이에요.
주관식이고.
문제를 듣고 화면에 초록볼이 나오면 답해주세요. 다음 실루엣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아, 블랙 팬서. 와칸다 포에버.
정답.
아씨, 쉽구만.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오엑스예요.
아, 오엑스 쉽지.
맞다면 일 번, 틀리다면 이 번이라고 말해주세요. 아이언맨 슈트에 비행용 추진기를 응용한 장갑에서 발사되는 레이저를 리펄서 빔이라고 한다.
일 번. 야, 칠십육 퍼센트밖에 못 맞췄어?
정답.
아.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주관식이에요.
주관식.
문제를 듣고 화면에 초록볼이 나오면 답해주세요.
초록불 밝혀주세요.
마블의 세계관을 의미하는 말로 마블 유니버스에는 비슷하지만 서로 다른 수많은 우주가 존재함을 의미하는 단어는 무엇인가?
이번에 파프롬 홈에 나옵니다. 멀티버스. 정답.
정답.
생각보다 인식을 잘하네요. 한 번에 딱딱 알아듣네. 자, 이제 한 문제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군요.
마지막 문제는 객관식이에요. 문제를 듣고 네 개 보기 중 골라주세요. 다음 중 감금된 토니 스타크와 힘을 합쳐 첫 번째 아이언맨 슈트를 만든 박사의 이름은 무엇인가?
어, 어려워. 어? 모를 수 없지. 사 번 호인센.
Yes. And I will see them when I leave here.
후! 다 맞췄어. 자, 여섯 개 다 풀었습니다, 여러분. 오,
대단해요. 전부 다 맞췄어요. 여기 새로운 캐릭터를 드릴게요.
빨리 주세요.
모바일에 가서 확인해주세요.
까! 재밌네요, 여러분.
재밌다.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면 이 대기 화면에서 새로운 캐릭터가 열리게 되고요. 제가 원하는 캐릭터만 나올 수 있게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 왜 그리고 제가 인공지능 스피커 샀을까요? 왜? 헤이 클로바! 장식장 꺼줘.
네, 알겠어요.
헤이 클로바! 장식장 켜줘.
네, 알겠어요.
요즘 누가 장식장을 리모컨으로 켜요? 이천십구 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모컨 보관을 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약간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간단해요. 인공지능 스피커가 일단 하나 있으면 되고요. 스마트 플러그를 하나 사시면 돼요. 장식장 콘센트를 스마트 플러그에 연결을 하면 이렇게 인공지능 스피커와 묶어서, 스마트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대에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편안히 껐다 켰다 음성 인식으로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숨겨진 기능이 있어요. 아이돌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한테는 비밀이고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헤이 clover, 아이돌 라이브에서 트와이스 틀어줘. 직캠을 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구매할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정말 세상이 좋아졌어요, 여러분. 정말 인공지능 스피커에 꼭 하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다재다능한 마블 콜라보레이션 인공지능 스피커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마블 히어로들을 네, 이렇게 대기화면으로 멋있게도 볼 수 있고, 아이돌 직캠도 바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장식장도 껐다 켜주고, 블라인드도 껐다 켜주고, 네, 그리고 뭐 에어컨도 껐다 켜주고. 헤이 clover, 내 방 에어컨 꺼줘. 네, 이런 식으로 에어컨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고요.
에어컨이를 껐습니다.
이제 이렇게 마블하고 콜라보해서 나오는 제품들, 굿즈들도 제가 한번 좀 리뷰를 해보고요.
에어컨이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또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캡틴 슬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이 clover, 아이돌 라이브에서 트와이스 켜줘.